아, 아빠 안 보여. 안 보인대. 슬퍼. 응? 엄마도 싫어? 빠빠이 해줘, 빠빠이. 빠빠이 해줘, 이렇게. 빠빠이. 빠빠이 해주세요. 빠빠이 해주세요. 산호산, 손 어디 있어, 손? 손! 손 어디 있어? 손! 손! 어. 코끼리 아저씨 어디 있어? 어? 코끼리 아저씨 어디 있어? 코끼리 아저씨. 까꿍. 어? 물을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물은 뭐래요? 메롱 메롱. 왜 따라하냐? 야, 따라하지 마라. 메롱 메롱. 어, 하품? 왜 짜증내 또 갑자기?
야. 야. 이가 났다면서요? 이 좀 보여주세요. 이 좀 보여주세요. 뭐해? 응? 뭐하고 있어? 어디가? 말벌 아저씨처럼. 응? 헉, 긁히는 소리나 이제. 뭐야? 어? 이빨로 긁고 있어? 뭐야? 왜? 이다이 맘마? 맘마? 맘마 먹고 싶어? 어, 맘마. 맘마 줄게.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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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갑니다. 뿡, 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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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렁.
힘이 엄청 싸졌잖아. 어떻게 그걸 한 손으로 들었어? 오, 엄청 센데. 대단한데. 아, 그쪽 손으로도. 입술에 붙었어. 산호산, 코야 어딨지? 코야 어딨어? 코야. 코야 어딨어? 코야. 어? 거기다가 던져놨어, 그걸? 호랑이 어딨지? 호랑이 어딨지? 아, 거기 있어! 호랑이 거기 있어!
그래. 그래, 넘어졌어? 그래, 코끼리 아저씨 어딨어? 코끼리 아저씨? 코끼리 아저씨 어딨지? 어, 저기 있어, 코끼리 아저씨. 꼬리방울책 읽자. 꼬리방울책 갖고 와. 꼬리방울책. 옳지. 꼬리방울책 읽자. 안 신나? <laughs> 누구야?
어? 신나니?
그거 네 거야? 뭔데?
아, 이거 뭐냐, 그게.
어떻게 여기 손도 집어넣어서 뭘 빼려고 그러냐?
엄청 쌀알갱이만큼 살짝 이 정도인가? 풍선이가 누워서 양치를 하실게요. 뭔가 심각한 기운을 감지했어요. 아! 향기 맡아볼까? 향기? 아! 톡톡톡톡톡톡. 에이, 안 보여요. 톡톡톡톡톡.
생각보다 괜찮은데?
톡톡톡톡톡. 톡톡톡.
시원해서 그런가?
안 보여줘, 근데.
이거는 입 안 헹궈도 되는 거라고? 이 정도로 하면 쌀알갱이면?
응. 어차피 헹굴 수가 없대. 근데 아직 너무 조그매가지고 해보는 정도지 이거.
그래도 싫어하진 않네. 막 엄청 그냥 거부 심하게 할 줄,
톡톡톡톡. 엄마.
거부를 심하게 할 줄 알았더니. <laughs>
뭘 자꾸 먹으려고 그래. 입에 집어 넣으려고 그러네 막. 뚝딱뚝딱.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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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성공!
성공! 밥 들어있지 거기? 희선이 여기 있지? 어, 거기 있어. 희선이 왜? 왜? 아, 맘마 줄 거야. 어, 맘마 줄 거야. 기다려. 어, 기다려.
안 돼, 안 돼.
왜 이렇게 말랐어? 이거 진격의 거인이다. 아기 진격의 거인. 어? 그게 뭔지 몰라? 이게 뭔데, 희선이? 이게 뭐야?
먹는 거야, 먹는 거. 어? 뭔지 모르겠어? 이거 아 해봐. 아, 먹는 거야. 어? 맛이 없어? 아이고! 무릎으로 뽀겠어. 응. 응? 갑자기 왜? 응. 왜? 벌써 졸린 거 아닌데? 다리가 왜 이렇게 길어요? 어디까지 오는 거예요? 아이, 아이. 깍꿍놀이 하고 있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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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빵꾸 꼈어? 왜 이렇게 자꾸 빵꾸만 껴? 응가 안 하고. 응? 응? 어?
응.
응. 어, 쪼쪼쪼. 쪼쪼쪼. 아, 거기 쿵해. 머리 쿵해. 아야해.
오, 조여. 아, 잡아볼 거야.
햄버거 만들어주세요. 접시 말고요.
간다, 간다, 간다. 치즈 넣고. 어?
바닥에 쏟아도 돼, 자유롭게.
어, 야.
입에는 넣지 않게. 굳이 안 입어도 되는데 그래도 따가울까봐.
야, 너무 격한 거 아니야, 너? 어?
조심히 하나. 너 다리 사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laughs> 다 먹었다. 없어요. 아이고, 잘 먹었다. 숨차? 아이, 머리카락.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봐봐. 아? 머리 묶었어? 근데 이상하게 묶었어. 잘 못하겠다.
또한 눈이나 비가 올 경우에는 바닥이 미끄러울 수 있으니.
이리 와. 이리 내려와봐. 엉덩이로 내려오게 하자. 엉덩이로 내려오기. 이리 와. 이리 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뚜껑 닫아야지, 이산이. 뚜껑을 이렇게 닫아야지. 열기만 하고. 어?
여기도 해봐. 여기 산 여기도. 여기 이렇게.
아니, 왜 여기로 와?
난 네 엄마가 아니란다. 돼지 엄마란다. 꿀꿀. 얘는 이름이 에디야, 이산이. 에디가 어딨지?
에디? 어, 어떻게 했어, 에디?
예.
네 이름 에디야.
똑똑한 에디님이 청소 마치고 크롱을 찾아줄게.
왜 말랐어?
왜 따라해?
에디?
이산이 어딨지? 이산이 여기 있지.
아직 칼 안 쓴 거지?
어떻게 이렇게 잘 먹게 되셨나요? 갑자기? 입맛이 돌아왔어요?
빨리 달래. 안 와. 보고 있어?
이산이 크리스마스 알아? 항상 둘 중에 뭔지 맞춰봐. 뭐가 좋은지 골라 니가. 어떤 거야? 어? 어? 기린이야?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어? 콩 쳤는데? 왜 기리야? 어떤 거 같아?
풀어봐. 어? 이거 돌리고. <laughs>
이걸 붙이면 싫어하겠지? 어이. 에이. 아이고, 너무 심각이다.
어떤 빛으로? 이 빛이 뭐 어떤?
응? 아이, 귀여워.
앞에 부려봐. 야! 야.
바랍니다. 특히
쪽에도 안 했구나.
응. 우울해 보여. 저쪽이 없어가지고.
우울해?
어쩔 수 없지 뭐.
응, 아빠가 이렇게 우울하냐?
응. 눈부셔. 아, 햇빛 듬뿍! 세상에 듬뿍!
맘 먹을 시간이 아니잖아, 근데 시간 없어서.
엄마는? 어, 엄마. 엄마.
엄마?
<laughs> 엄마 아빠가 뭐야.
커피도 이런 커피 좀 먹고 그래야
오늘은 계란찜 먹는 거야. 응, 빨리 줘. 다 먹고 뚜껑 닫아? 응, 뚜껑 닫아.